함께 은혜 받을 말씀 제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 드릴 온전한 예배.
네, 여호와께 드릴 온전한 예배란 무엇인가? 어, 은혜 받을 본문 말씀은 시편 이십구 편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지금 피피 컴퓨터가 별로 상태가 안 좋아서 여, 여러분들이 성경을 찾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 보이시죠? 시편 이십구 편 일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 다 찾으셨으면 아멘. 시편 이십구 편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맑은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힘이 있음이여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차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심이여 여호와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그 나무를 송아지같이 뛰게 하심이여 레바논과 시리온으로 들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하시며 여호와께서 가데스 광야를 진동시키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을 낙태하게 하시고 삼림을 말갛게 벗기시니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였으며 여호와께서 영원하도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아멘. 오늘 여러분들이 읽은 이 시편 이십구 편은 다윗입니다. 어, 다윗이 폭풍 가운데에서 어, 하나님께서 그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소리, 그, 그 창조의 소리, 어, 그것에 귀를 기울이면 그것도 하나님의 소리를 들을 수 있고 하나님 계시다라는 것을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어, 하나님이 모든 피조물의 경배를 받기에 합당한 분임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피조물의 본분은 하나님께 온전히 어, 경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히 경배드리기 위해 어, 마땅히 갖춰야 할 자세가 무엇인지 그것을 알아보고 또한 우리가 은혜 나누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아, 먼저는 첫 번째 자세는 거룩한 삶의 예배를 드려라. 뭐 어떤 예배를 드려라?
거룩한 삶의 예배를 드려라.
네. 시인은 하나님께 이렇게 말씀을 어, 시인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 이 절 말씀인데요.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예, 거룩한 옷이라는 것은 여러분 제사장들이 어, 성소에 지성소에 들어갈 때 입는 그런 어, 구별된 그런 옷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서 어, 거룩한 옷을 이라는 이 뜻은 어, 우리의 영혼의 정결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드리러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우리의 영혼의 정결함을 가지고 정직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예배드리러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여러분 무엇을 보실까요? 우리의 중심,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드려야 할 예배는 어떤 화려한 예배도 아닌 어, 하나님 앞에 온전한 내 마음을 다하는 그런 예배를 올려드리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것뿐만 아니라 삶으로 드리는 예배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어, 입술로만 예배 드리고 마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거룩한 옷을 입고 정직한 어, 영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렸다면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거룩한 또한 삶을 살아갈 그런 의무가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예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 거룩한 예배자로 살아가는 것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정말 성결하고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을 누구보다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오래 다녔다고 해서 그리고 예배를 많이 드린다고 해서 거룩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정말 감당하기를 원하시고요. 어, 빛과 소금의 역할 어떤 것인지 잘 아시죠? 다 빛하고 소금은 똑같은 어, 비유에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해야 될 빛으로서의 어, 행실, 그런 행실을 빛과 소금에 빗대어서 말씀하신 건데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삶을 살아야 되고, 그리고 또, 또한 이웃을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으면서 이웃을 긍휼히 여기지 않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없다면 그것은 거룩한 예배자의 삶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온전하게 예배드리는 것은 우리가 온전한 영혼의 마음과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이다. 그것이 바로 거룩한 예배자의 삶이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 두 번째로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드리는 예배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소리 앞에 모든 피조물들이 놀라고 진동하고 두려워 떤다고 선포했어요. 여러분들이 쭉 말씀을 읽었지만 이게 무슨 말인가 그러셨죠? 그 이게 바로 어, 물 위에 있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하나님이 우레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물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이게 폭풍을 말하는 거예요. 폭풍에서 이 폭풍이 휘몰아치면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막 나뭇가지가 이리저리 막 꺾이고, 그래서 백향목이 꺾이고, 그 나무들이 암송아지를 뛰놀게 하고, 사슴들이 낙태를 어, 하게 되고 깜짝 놀라서 낙태하게 되고, 어, 이런 식의 그 피조 세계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는 거, 하나님이 이 모든 세계를 주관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어, 말씀하고 선포하고 있는 것이다. 어, 이렇게 다윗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와 같이 어, 우리가 두려워할 대상은 바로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셔서 어, 또한 그렇게 다스려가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소리는 창조의 음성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사람들은 세상의 소리에 그런데 귀를 기울이죠. 세상살이가 힘들고 어렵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세상은 두려워할 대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가 이기고 그리고 또한 믿음으로 정복해야 할 대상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리고 또한 고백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여러분 무서워하는 것, 어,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고 또 내 인생을 주관하는 분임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할 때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시인은 지금 마지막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이 굉장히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여러분, 어, 복의 근원은 누구라는 것입니까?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셔서 우리에게 문화명령을 내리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모든 어, 피조물들을 너희들이 다스리고 그 땅에 충만하고 번성하여라. 이런 말씀을 주셨었어요. 그래서 분명한 건 땅에 충만하고 번성하고 다스리고 이 모든 것들을 문화 명령을 주셨는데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 것은 누구냐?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세상이 그런 능력을 주는 줄 알고 어, 그 돈과 명예와 어, 그런 어떤 권세와 이런 것들에게 그게 복의 근원이 되는 줄 알고 그들에게 우상숭배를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분명한 건 오늘 여러분들이 읽으신 이 십일 절 말씀처럼 여러분들 복의 근원은 누구시냐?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고 그리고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그렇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세요. 그런데 우리가 복받을 준비가 안 되어 있어요. 이런 복은 어떤 자들에게만 주시느냐? 어떤 자들에게만 줄 것 같아요?
네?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자들에게만 주시는 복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아멘.
예, 저도 이런 복을 너무나 받고 싶어요. 예배를 드리고 나면 힘이 나요. 여러분 예배를 드리고 나면 어떻습니까? 힘이 나죠. 저도 오늘 새벽 예배를 마치고 오늘 잠을 자지 못하고 어, 주일 설교에다가 오늘 금요 설교에 이렇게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피곤합니다. 그래서 두 편의 설교를 쓰고 쉴 시간 없이 이렇게 금요일 날 오면, 금요 예배 때 오면 진짜 힘들어요. 진짜 한 시간 전, 전에 와서 기도로 준비를 하는데 정말 기운이 없고 예배를 어떻게 인도를 할까 싶어요. 그런데 어느새인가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세요. 예전에 제가 그 전도사 시절에 제가 경험했던 것인데요. 제가 그때 열이 굉장히 많이 났었어요. 열이 굉장히 많이 나고 몸이 너무 아파가지고 주일날 예배 인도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도 그것을 이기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예배를 드렸더니 하나님께서 열도 내리게 하시고 하나님이 능력도 주셔서 모든 예배를 잘 감당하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했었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 아, 죽어도 여기 교회 와서 죽어야지. 그때부터 아무리 아파도 어, 쉬거나 어, 정말 예배를 쉬거나 예배 인도를 쉬는 일은 절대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잘 알아요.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심이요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는도다. 평강, 샬롬의 복이죠. 샬롬. 여, 여러분, 샬롬의 복은 굉장한 복입니다. 예, 어떤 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마음의 샬롬, 평안의 복을 누릴 수 있지 않아요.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죠. 편안한 거, 예? comfortable, 뭐 이런 편안한 거와 평안은 굉장히 틀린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평안은 누구로부터도 올 수 없는, 누구로부터만이 올 수 있는 것이다.
예, 맞아요. 하나님께로부터만이 올 수 있는 것이 평안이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배에 많이 참석하십시오. 예배를 온전한 마음으로 예배를 여러분들이 드리면 이와 같이 힘과 능력을 주시고 그리고 평안의 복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예, 오늘 어, 다윗의 이 고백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온전한 예배를 드려야 하는가에 대해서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어떤 것이었죠? 우리가 거룩한 예배를 드려야 된다. 온전한 영과 그리고 또한 우리의 삶으로 거룩한 삶을 구별하여 올려드릴 수 있어야 하고, 그리고 또한 두 번째로는 뭐였어요? 두렵고 떨림으로, 예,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십니다 라는 그런 어, 고백으로, 그리고 또 세 번째로는 하나님이 복의 근원 되십니다. 하나님이 복의 근원 되셔서 나에게 그런, 우리에게 그런 평강의 복과 힘을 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어, 고백하는 예배가 진정한 예배, 온전한 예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 교회에는 프로그램과 그리고 예배가 거칠애만 늘어가는 것 같아요. 거칠애가 늘어가고 어, 화려해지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화려함과 세련된 그런 것을 원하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초라한 곳이라도 우리가 마음의 중심을 온전하게 가지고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해서 정말 예배를 드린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예배를 기뻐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와 같은 어, 복을 주신다라고 약속하셨으니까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이와 같은 복의 근원 되신다. 정말 내게 능력 주시고 내게 평강 주시기를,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